옥돌이 육 점 칠공이야. 네, 육 점 칠공. 얼마? 그만 긁어. 옥돌이 기분 좋은가 보다. 아, 왜 자꾸 똥꼬스키를 타지? 철아, 지금 네 모습을 보고 있는 거야? 저 잘생긴 강아지 누군가? 저 잘생긴 강아지 누구야? 어? 너무 잘생겼네? <laughs> 잘생겼어. 이리 봐도 잘생기고 저리 봐도 잘생겼지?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안 돼, 여기 또 못하겠다. 네. 안 돼, 안 돼. 어린이 있으면 타면 안 돼, 너. 야, 발바닥 뜨겁겠다. 빨리 가자. 철아, 옥돌아, 이리. 옥돌이 산책하고 싶어? 근데 너무 뜨거워. 빨리 와, 올라와. 옥돌아, 옥돌이 빨리 올라와. 산책하고 싶어. 근데 너무 뜨거워서 안 돼.
아, 귀여워. 왜 지랄이야? 응? 홍순이 왜 지랄이야? 아유, 아롱이 자는 거 애기 같아. 뭐요? 어, 구독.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똥꼬. 홍순아, 홍순이 들어와, 얼른. 아, 덥다. 아, 말 더럽게 잘 들어요. <laughs> 아롱이가 제일 예뻐. 알았어, 아롱이 이뻐. 기다려. 아유, 아롱이가 최고다. 물 이거 많이 마셨어? 이거 물, 이거 무서워서 못 마시는 거 아니냐? 아이고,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롱이 약부터 먹자. 아롱이 어딨어? 아롱. 아, 옥돌이 안녕. 아롱. 아롱, 심장약. 조용진이. 구덩이 밥 먹자. 아이고, 예쁘다, 우리 구덩이. 으이차, 맛있게 드세요. 홍순이 안 돼. 홍순이 안 돼. 어, 왜 짖어? 어, 먹어, 먹어. 철이 먼저 줘야지, 철이. 철이. 철이 꺼. 철이 이리 와. 그렇지? 응, 철이 여기서 먹어. 맛있게 드세요. 아롱. 응. 홍순. 어, 아롱, 아롱, 아롱. 구덩이 그냥 먹어, 얼른. 먹어. 어, 힘들어. 옥돌이. 밥 먹어야 돼. 섞었어, 간식. 빨리 먹어. 구덩이 얼른 드세요. 홍순이 잘 먹네.
헤이, 맛있어? 홍순이 한껏 올라간 꼬리 봐. 철이도 한껏 올라간. 아, 애들이 다 한껏 올라갔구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먹는 거 너무 귀엽다. <laughs> 오, 옥돌이도 잘 먹는데. 옥돌, 밥 다 먹은 거야? 으이차.
더 사야겠어. 이렇게
이건 저녁에 또 먹자, 옥돌이.
이렇게 잘 먹으니까.
상하진 않겠지? 아이고, 많이도 싼다. 근데 너 오줌 색깔이 왜 이러냐? 아.
소리 지르면 하나 더 줄게.
구동이 왜 밥 안 먹어? 빨리 먹어. 옥돌이 왜 그러고 있어?
메카.
옥돌!
입니다. 고구미 추잉. 갑돌이부터. 어우.
옥돌!
맛있다.
설현이야?
갑돌이.
철아, 철이도 약 먹자. 피부, 피부약. 아이고, 이거 피부약 먹을 자신 있어? 아예 없어? 구동이 밥 안 먹어? 왜 밥을 안 먹어? 뭐야? 문 열어주면 먹는다 이거였어? 빨리 먹어야지. 인슐린 주사도 맞고 항생제 약도 먹지, 구동아. 응, 얼른 먹어. 구동아, 이따가 사, 약은 사료에 섞어, 아니, 캔에 섞어줄게. 캔 많이 보내주세요. 그래, 구동아. 저 캔도 잘 먹을게요. 사료도 부탁드립니다. 당뇨 사료, 당뇨 캔이 필요해요. 그래. 홍순아! 홍순아! 너네 엄마 안 와. 이리 와. 집에 못 가. 홍순이네 집 여기야. <laughs> 아이고, 매살은 지겹지? 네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다. 그동안 캔이랑 사료 보내주신 분 감사합니다. 잘 먹고 건강해질게요. 그래.
오, 무섭네, 홍순이. 홍순이 무섭네.
그동안 이거 되게 비싼 거니까 남기지 말고 먹어. 그동이 아침 사료 백 그램에다가 캔 오십 그램 뚝딱. 너무 많이 먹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잘했습니다. 구덩이 잘했어. 아이고, 맨사료가 먹기 싫었구나. 으이차. 아이고. 구덩이 표정이 왜 그래? 인슐린 오 밀리리터입니다. 인슐린 맞자. 이모가 최대한 안 아프게 놔줄게. 여기 이렇게 털이 빠진 거 같냐? 구덩. 항생제 먹어야, <laughs> 항생제 먹어야 돼, 구덩이. 먹을 거야? 먹고 싶어, 구덩이? <laughs> 항생제 먹자. 너네 이물 안 먹지? 무섭지, 이거 페트병 있어서. 옥돌이 사랑해. 옥돌이 사랑해.
야, 똘마니.
<laughs> 똘만이래.
야, 똘마니.
티비에 너 나온다. 텔레비전에 옥돌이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바로.
홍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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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이! 아롱이! 아롱아, 너 당근 안 먹었잖아, 아까 줬는데. 홍순아, 홍순이 나쁜 버릇이 있네. 홍순! 아이고, 아롱 미안. 홍순아! 어, 진이 뭐해? 진이야! 진이야! 얼레리 꼴레리니? 얼레리 꼴레리? 이게 뭐야? 다리야? 어? 홍순아, 이거 다리 길이가 이게 다야? 다리 쭉 핀 거, 이, 이거 다리야? 홍순이 다리? 홍순아, 네 뒷다리 이거 맞아? 이거 네 뒷다리 맞아? 어? <laughs>
김정민 프로입니다.
아니, 이게 철이는 다리가 긴데 이거 홍순이 이거 다리 길이가 이게 맞는 거야? 홍순아? <laughs>
뭐기는 뭐만 보인다고 저 순진하게 저 고막이었거든. 이 신치마고 네가 좋아. 이제 조명 잘 받는 치마고 내 치마가 내가 봤다니까 주주리가. 아, 괜찮냐 아니라 식구들끼리 편하게 쳐.
아니, 그 정신이 그만.
구동아, 너 자세를 꼭 그렇게 해야 돼?
왜 그러세요, 매형? 어, 왜 이래? 언제? 매형. 어? 경비 이십만 원만 주시면 또 아, 매형. 매형차 제가 빌려 쓰겠습니다. 내 차키 안 갖고 와. 안 갖고 와.
진이야, 진이야, 그 좀 저기 한 거 아니야? 어, 좀.
저는 배려하는 뭔? 그 구랑만 저기가 나오니? 야, 맛있네. 야, 이 한 잔을 마시니까 다음 잔을 부르네.
진이, 진이, 철이 뭐 먹어? 다리 먹어? 아이고, 아이고, 누워보자. 홍순이도 누워보자, 홍순이. 진이 오늘 왜 그래? 오늘 막 저기야? 어, 깜짝이야. 어, 무섭네, 홍순이. <laughs> 왜 눈치를 봐, 홍순아. 괜찮아. 심하게 싸우지만 않으면은 싸우고 화해하고 그렇게 지내는 거지 뭐. 아이고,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미치겠다. 진이야. 진이야, 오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 힘을 주체를 못하겠어? 근데 뜨거워서 산책도 못 나가겠다. 웬만하면 산책시켜주면 좋은데 너무 뜨거워.
그러니까 나는 홧김에 그런 거지.
아, 힘들어, 진짜. 진이야, 너 중성화 돼 있을 텐데. <laughs> 미치겠다. 진이야, 진이야, 오늘 왜 그래? <laughs> 진이, 왜 그래? 진이 왜 그래 오늘? 어? 오늘 왜 이렇게 얼레리 꼴레리야?
어? 두부?
음, 홍순이 자는 거 봐. 진이야, 힘들어. 이제 그만해. 진이 많이 했어. 아주 많이. 그만해. 쉬어 이제. 홍순이 귀 봐. 그동안 홍순이 귀엽지? 진이 그만해도 돼. 그만이야 이제. 힘들어 진이. 진이야 뼈 사고. 그만해. 힘들지 그만해. 진이 이리 와. 진이 그만하세요. 아 귀여워. 아롱이 자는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너무 이뻐 아롱이. 어쩜 저렇게 애기처럼 자니. 구동. 구동이 뭐해. <laughs> 아롱이 자는 거 너무 이뻐. 평소에도 예쁜데 자는 거 더. 오야! 우리 옥돌이는 잘생기고 멋있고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치? 옥돌이 어제 이모한테 안겼지? 막 이모한테 안아달라고 막 콩콩콩도 했었지. 그치 옥돌이? 사랑해 옥돌이. 옥돌이 사랑해요.
공짜예요.
아 귀여워. 철이 많이 피곤한가 보다. 응? 홍순아, 너 팔다리가 어디 갔냐? 어? 팔다리가 어디 가? 너 <laughs> 팔다리 어디 갔어? 팔 어디 있어? 팔. 어? 다리 어디 있어? 다리. 홍순이 다리 어디 있어? 미안한데 그러고 있으니까 너 해삼 같아. <laughs> 해삼 홍순. 해삼 홍순. 진이,
나보고 이런 캐릭터를 어떻게 연기하라는 거야?
진이야 오늘 왜 그래? 오늘 막 힘이 막 솟아? <laughs> 어? 오늘 어떻게 주체를 못할 것 같아? 또 이불을 왜 다 찢어? 진이야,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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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힘이 막 솟아요.
어, 아, 잘 먹었어요, 미진 씨. 어, 너무 먹었나 봐. 아.
홍순아, 장난감 갖고 와. 던져줄게. 장난감 던져줄게. 철이, 구동이, 진이, 홍순이, 아롱이, 옥돌이. 지금 밤 아닌데 애들이 왜 이렇게 밤에 도대체 너희들 뭐하고 놀았니? 어? 즐겁게 놀았어? 애들 왜 다 잠만 자? 옥돌, 밤새 뭐했어? 밤에 뭐했어? 아니, 뭐했어? 유달리 더 많이 자네. 아롱이 이렇게까지 많이 안 잤는데. <laughs> 깼어? 아, 이뻐. 백설공주님 같으세요. 우리 아롱이는. 에이? <laughs> 홍순이는 신데렐라 하자. 어, 신데렐라 하자. <laughs> 구동이랑 진이, 철이는 왕자님이십니다. 아이고, 아유, 이 발길이 어떡할 거야. 다 쭉 벗, 뻗은 거야. 왜 갑자기? <laughs> 왜?
잠깐만. 아, 있어봐요.
앞으로도 나이 먹으면 어머니 역할 할 텐데 이래 살 수 있겠어? 아유 진짜.
알아서 자기야 그만 좀 야단쳐. 나도 나 자신한테 너무 실망했단 말이야.
이렇게 많이 시켰는데 서비스 안 된다니 말이 되냐?
이렇게 많이 시키고도 또 그만둬 먹겠다는 나는 네가 더 이해가 안 된다, 자식아.
맛있어? 야, 너네 이거 진짜 이모 이거 간식이야.
사선 이름이 신기한 야, 웅이야, 너 아까 그 서빙하는 아가씨 기억나?
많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이모가 너네 주려고 간식 갖고 왔어.
박미숙. 미숙이라고 써있더라고. 야, 미숙이 생각나네.
그거 줄게.
잘 살아보겠네.
구동이 때문에 마음이 걸려서 주희가.
드셨나봐요.
아, 예. 저, 이번에 들어온 멸치.
홍순아, 꼬리 올려놓은 거야? 구동이 등에다가 꼬리 올려놨어? 편안하게? <laughs> 왜 울어? 옥돌이 저거 눈곱 좀 떼주면 안 돼? 화내는 거야, 옥돌이 누나, 이모한테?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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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야, 이모 줘야지. 진이, 어, 진이 오빠한테 주면 어떡해. 이모한테 줘. 진이 오빠한테 주고 왜 이모한테 던져달라 그래? 이모 줘야지. <laughs> 야, 왜 진이 오빠 앞에 놔? 이모를 줘야지. 왜 진이를 줘? <laughs> 이모 안 갈 거야. 이- 홍순이가 이모한테 갖다 줄 때까지 기다릴 거야. 왜 진이한테 주고 나한테 던져달래? 아니야, 기다릴 거야. 이모 줘. 이모 주면 던져줄게. 왜, 왜 짖어? 왜 던지라고? 기다릴 거야. <laughs> 이모 줘야지. 이모를 줘야지 이모가 던져주지. 거기다 두고 던지라 그러면 어떡하냐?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이모 줘야 던져주지. 이모를 줘야 던져주지. 이모 줘, 그러니까. 이모 줄 때까지 기다리겠어. <laughs> 아, 귀여워. 미칠 것 같아, 귀여워서. 더 가까이. 너무 멀어. 이모 손이 안 닿아. 손이 안 닿아. 손이 안 닿아. 손 안 닿아. 더 가까이 주세요. 더 가까이. 아, 이 자식 정말 승질. 이모 줘야지. 이모를 줘야 던진다. 구덩이 또 왜 그래? 이모 줘. 이모 주면 던져줄게. 이모 주면 던져줄게. <laughs> 철이, 철이 여기서 그. 그러니까 이모 줘. 이모 주면 던져줄게. 이모 줘야지. 줘. 줘. 안 주면 안 던져. 이모 안 던져. 좀 더 가까이 이모한테 줘야지. 혼자 놀 거야? 이모 안 줘? 안 줘? 던지기 안 해줘도 돼? 왜 신경질 내지? 이모 줘, 그러니까. 이모 주면 던질게. 이모 주면 던져준다고, 그러니까. 이모 안 주고 던져달라고 하면 어떡해.
혼자 노는 거야? 이모 안 던져준다. 촐. <laughs> 귀여워, 철이. 어이구, 철이 거기 들어갈 거야. 얼씨구? <laughs> 철이 뭐 하는 거야? 아, 귀여워. 아이고, 손 쓰는 거 봐. 구동이 배고파? 아침 많이 먹었는데 배고파. 팔십에 사십이고 백이십. 아, 다 먹어야 돼, 구동아. 철이. 옥돌이 뭐야? 옥돌 배고파서 왔어? 이거 철이 거. 아, 옳지. 이래. 너네들은 가수분해 간식 섞었어. 아. 어머, 조심해. 아, 여기. 그치. 그치. 여기, 여기. 아롱이 거. 옳지. 아. 옥돌. 옥돌. 잘 먹네. 옥돌이가 여기서 먹다니. 철이도 잘 먹. 맛있어? 우리 철이 섞어준 것도 없는데 잘 먹어서 고마워. 에이, 귀여워. 옥돌이 다 먹었어?
팀장님이 테니스 죽였죠? 어디 똑같이 당해봐요. 당장 끌고 가세요.
맛있어? 아이고, 이뻐. 구덩이 다 먹었나 보네. 아롱이만 더 잘 먹으면 돼. 우리 옥돌이도 여기 와서 이거 먹는 거 처음인가? 두 번째인가?
질 좋은 과메기를 찾아다니는 상당신들이
아롱이는 꼭 차, 옥돌이 거 남긴 거 먹으려고 그러더라.
오늘 일은
그동안 인슐린 맞자. 아이, 속상해. 철이, 우리 철이 피부약 먹자. <laughs> 귀여워. 그동이 항생제, 항생제 콜. 아롱이! <laughs> 아롱이! 오늘은 안 도망가네.
우리 사랑해. 진이 사랑해. 옥돌 사랑해. 홍순이도 사랑하고 아롱이 사랑합니다. 구동이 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왜 화를 내? 사랑한다는데. 왜 화내? 아이고. 다음 주에 봐. 너 다음 주에. 짖지 말고.